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현재 보합권에 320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자체의 저항권이 완벽하게 돌파를 하면서 자, 지금 밑꼬리가 나오는 흐름에서는 상승을 자, 준비하는 이 과정에 있다. 자, 여기에서 시그널이 올라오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고요. 자, 이 구간에서는 많이 기었어요. 자, 고점인 요 구간에서 많이 기었기 때문에 추세를 타고 자, 올라가는 흐름에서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자, 물론 이슈가 있습니다. 자, 엄청난 이슈와 함께 성장 가치를 부여를 받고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이슈에 대한 자, 이런 앞으로에 대한 호재들이 나왔을 때, 자, 아주 기대감을 가져주셔도 돼요. 자, 그만큼 도지코인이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고, 자, 우선은 간략하게 여러분께 안내해드릴 사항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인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여러분께 혜택을 크게 드리고 있는데요. 자, 미국 현지 정보지를 자, 고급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데, 자, 이게 수백만 원에 호가하는 자, 이 정보들을 100% 무료로 자, 지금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면서 자, 정보방 입장 시에 선물이 있습니다. 자, 특히 600에서 1000% 급등 코인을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해외에서 지금 트럼프가 매집하고 있고요. 자, 실제로 매집하는 걸 확인한 자, 코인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코인에 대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자, 같이 매집을 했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 자, 기대 수익이 최소 자, 600%이기 때문에 600에서 1000% 되는 이 코인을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자, 24시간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가 100% 무료로 나가니까 자, 여러분들이 24시간 열어두고 자, 다른 일을 하시던 일상생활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문자 서비스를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자, 편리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단타 스윙 최소 30% 이상 수익 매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매수했을 때 하루든 이틀이든 3일이든 30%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로 자, 구성되는 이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 여기 보이시죠? 자, 010-2495-6751로 문자를 숫자 2번을 문자로 전송 시에 초대장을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100% 무료 입장이기 때문에 자, 무료로 입장해 주셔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는 종목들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들께 미국, 유럽 현지 자, 코인 세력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미국에서 파생되면서 누가 매수를 해줬는지, 자, 매수에 대한 일정, 목표 주가의 일정까지 모조리 다 알려드리면서 락업에 대한 일정까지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내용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정보들을 공유해드렸을 때 앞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정보를 드릴 때 도지코인이다 이렇게 되면 자, 여러분께 9월 호재에 대한 이슈와 일정, 그 다음에 핵심 정보에 대한 이슈까지도 자, 종목마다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락업에 대한 일정까지 알려드리면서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숫자 2번 자, 010-2495-6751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자, 이 모든 거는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코인 시장입니다. 자, 주식 시장하고는 완전히 다르고요. 자, 만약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코인의 생태계를 꼭 아셔야 되는 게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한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도지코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자면 기관 유입 및 ETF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요. 자, 스팟 도지, 자, ETF 승인 가능성이 자, 커지고 있습니다. SEC는요, 비트와이즈, 그레이스케일 등이 신청한 도지코인 ETF의 승인 가능성을 약 80%로 승인될 경우에는 기관 자금이 유입이 크게 늘면서 상승 압력을 작용받을 수가 있다. 자, 여기에서 예시로 그레이스케일은 자, 이미 도지코인 전용 펀드인 그레이스케일, 자, 도지코인 트러스트를 출시하면서 보다 투자 접근성을 강화했기 때문에 매수 자금이 자, 줄고 들어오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래 매수 및 자, 유통량 감소가 나오고 있어요. 자, 가격 조정 이후에 고래들이 대규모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자, 이는 거래소로부터 출금 증가가 이어져 공급을 줄이고요. 가격 상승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술적 흐름과 강세 신호가 나와주면서 51선, 자, 평균선이 201선, 자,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 차트상에서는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범위가 이전 고점 구간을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어디가 저항인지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고, 자, 우선 디파이 연동성과 자, 실용적인 기능성에 대해서 확대를 하고 있는데, 자, 도지 OS 출시 기대감에 도지코인은요, 이더리움 기반의 디파이 네트워크와 자, 연결해서 새로운 기술적 사용성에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가격 상승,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도지코인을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얘는 지금 밈코인이에요. 자, 밈코인인데 호재가 많다. 우선은 제가 계속해서 나열을 해드리잖아요. 여기에서 다른 밈코인과는 약간 차별화된다. 자, 이런 것들을 좀 느끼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가격 상승이 디파이와 연동성이 있기 때문에도 자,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 자, 커뮤니티 및 소셜 모멘트 관련해서는 자, 우리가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친근한 언급을 한다. 그래서 커뮤니티 중심의 관심 투자에 대해서 심리가 강화되고 있다. 자, 여기서 최근에 도지코인은요, 자, 글로벌 결제 수단 가능성을 논하면서 기존 밈코인 이미지를 넘어서서 실용적인 화폐로서에 대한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다.
자, 이것들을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자, 도지코인은 ETF 승인 기대감, 그 다음에 기관, 고래 투자자의 매수, 그 다음에 기술적 상승 신호에 대한 소설 모멘텀 등 그 실용성의 강화 전략에 따라서는 복합적인 요인들이 맞물리면서 가격 상승이 잠재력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는요, 이전에는 없는 거고요. 도지코인 자체가 밈코인이기 때문에 밈코인 자체는 코인으로서의, 자, 왜 개잡주라는 이야기 하잖아요. 코인으로서의 역할이 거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에서는 도지코인만의 이런 장점들은 전혀 이런 도지코인이 밈코인이라고 해서 자, 이 뭐 결제수단이고 뭐고 아예 쓸모없는 종목이 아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부분이니까 당연히 호재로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실용성 강화 전략에 따라서 복합적인 요인들이 자, 맞물리면서 가격 상승에 대한 잠재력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기본적으로 밈코인 기반이지만 공급량이 무제한 구조로서 자, 이 구조에 대해서는 약간 감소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발전 가능성과 위험성을 동시에 고려했을 때 균형 있는 판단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밈코인이지만 원래대로 하면 시세, 자, 시세가 중요하기 때문에 시세가 안 나왔을 때는 강한 시세가 나올 수가 있겠고, 시세가 강하게 나오면 이 종목이 또 추가적인 밀림 현상도 우리가 예측을 해야 된다. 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도지코인 관련해서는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이 구간, 자, 지금 제가 차트를 좀 크게 보고 말씀드릴 때 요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7월 21일 날 찍어줬던 고점 구간이 390원 구간이에요. 390원. 자, 우선적으로 요 구간을 먼저 돌파를 해내야 돼요. 자, 이 구간을 지금 찍으러 올라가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요. 자, 지금 320원 구간이잖아요. 320원에서 380원까지 올라갈 경우에 약 한 15%에서 자, 20% 정도를 올라갔을 때 단기 저항권에 맞닥뜨려진다. 자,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 저항권을 돌파해버리면 자, 이전 고점 구간까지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전 고점 구간은 작년에 자, 요 구간이 가격 형성된 게 12월 8일인데 자, 678원까지는 상승이 열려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 흐름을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결국에는 이 종목의 성장성이 자, 이 대형 고래들 있잖아요. 자, 고래들의 매수세가 자, 추가로 강하게 이어져야 되는데 지금은 주도주인 알트코인, 대장주인 뭐 엑스알피, 리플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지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후광 효과를 지금 보려면 순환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이전처럼 매수 거래량이 좀 들어가 주려면 자, 먼저 주도주들이 올라간 다음에 자, 이 종목이 순환이 돌 때 자, 비로소 없는 매수세, 지금 매수세가 거의 없잖아요. 없는 매수세의 양봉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 자, 여기 따라서는 대형 고래들은 매집은 하고 있는데 자, 실제로 지금 급등 흐름, 그다음에 상승 흐름을 강하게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호재가 이번 주 다음 주 해가지고 9월 중에 또다시 나올 거고, 자, 10월 중에도 ETF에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있어서 일정들을 제가 24시간 열어두고 문자로도 소통방에서 이렇게 드리고 있다. 그래서 100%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도지코인은 밈코인이고 탄력성도 있는데, 자, 이 종목은 10대 코인입니다. 자, 10대 코인에는 자, 이 종목의 시총이 낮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단타할 종목은 따로 있는데 이 단타할 종목 중에서 특히 lockup 해제가 되지 않은 종목 중에서 lockup 이벤트가 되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자, 거기에서 엄청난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다. 자, 엄청난 수익이라고 하는 거는 수백 프로 내지 수천 프로를 이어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도지코인은 매수해서 우리가 중장기 관점에서 좀 보는 이런 흐름들을 적어도 2개월 이상은 봐야 되니까, 자, 보유를 하시라. 근데 돈이 묶이잖아요. 자, 돈이 묶이기 때문에 제가 아주 중요한 여러분들께 수익이 크게 될 수 있는 종목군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제가 왜 lockup이 중요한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인 생태계에서 아주 중요한 코인 lockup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 lockup에 대해서 이거를 모른다면, 자, 수백 프로 수익을 이어가다가도, 자, 쫄딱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코인 lockup인데, 자, 코인 lockup을 잘 활용만 하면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백 프로 아니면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다. 자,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아주 자세하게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코인 lockup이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가 대세 상승, 자, 소위 급등 있죠. 자, 급등하는 흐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자, 코인 lockup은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 자주 등장하는, 자, 개념인데, 쉽게 말해서 특정 기간 동안 코인을 팔 수 없도록 묶어주는 이 제도를 말합니다. 자, 코인 lockup에 대한 뜻을 말씀을 드릴 때, 자, 프로젝트 팀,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 등이, 자, 코인 일정에 대해서 시장에서 매도를 못하게, 자, 잠궈두는 이 뜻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코인 lockup이 해제가 됐다라고 하면, 자, 우리는 무조건 피해야 돼요. 이거를 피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자, 손실로 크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사례도 있어요. 그래서 코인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수백 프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어갈 수도 있지만, 자, 그만큼 손실이 클 수밖에 없는 코인 lockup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으니까 계속 집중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제가 두 종목을 말씀드릴 거예요. 특히 여기에 보시게 되면 UX링크입니다. UX링크. 자, 대표적인데, 자, 이 종목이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됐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업비트 신규 상장이 되고, 자, 초기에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자, 엄청나게 급등세가 나왔는데 추가로 이 종목이 고가 흐름을 유지를 하더니 추가 급등이 나와요. 결국에는 이 종목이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자, 200원에서 정확하게 5,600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여기에 대한 퍼센트로 보시게 되면 무려 2,600%나 올라갔어요.
자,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수백에서 수백 프로 올라갈 수 있는 효과가 lockup이 해제가 될 수 있는 이 기간 전에는, 자, 분명히 수백 프로 올라가거나 수천 프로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lockup이 해제가 된 이후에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저점이 93%나 찍혔습니다. 자, 이거는요, 고점 대비해서 93%면, 자, 여기에서 매수하는, 이 고가에서 매수하시는 분들 있죠. 자, 최소 마이너스 50% 이상의 엄청난 손실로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도 현재 가격이 457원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457원인데 내가 2,000원에 매수를 했어. 자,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457원이 됐어. 자, 제가 5,600원까지 올라갔잖아요. 예, 이거 말씀드렸는데, 자, 2,000원에 매수할 수 있고 1,000원대도 매수할 수 있죠. 근데 적어도 1,000원에 매수했던 분들도, 자, 이 종목은 현재 마이너스 50%나 손실을 보실 수 있다. 자, 엄청나게 lockup이 해제가 됐을 때 이렇게 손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솔라나 코인의 대표 코인, 알트코인인 솔레이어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자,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200%나 급증이 나왔던 이 흐름에서요. 자, lockup이 해제가 되기 직전에 무려 이렇게 급락세가 아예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매도세가 이렇게 크게 이어지더니, 자, 이전 저점 있죠. 자, 이전 저점을 완전히 깨는 흐름이 나와서 현재는 마이너스가 고점 대비해서 85%나 나왔던 흐름이 나왔어요. 자, 이 종목은요, 어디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했던 간에 지금은 어떻게 돼요? 자, 무조건 손실입니다. 무조건 손실. 자, 여기에서 lockup에 대해서 해제가 되면, 자, 우리가 폭락, 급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몰라, 아, 몰라, 이렇게 주식하시는 분들이 꼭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나중에 볼래, 나 안 볼래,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코인에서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 있잖아요. 자, 이런 정보들과, 자, 이 이슈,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과 여러분께 매수 매도에 대한 이런 포착들을 제가 정확하게 문자로도, 코인 시장은 24시간 열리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제가 정확하게 제 소통방에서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면은 정말 어렵고, 자, 지금 중장기 투자가 굉장히 또 유망한 종목들 있잖아요. 그러면 수익이 말 그대로 수천 프로 나고, 그 다음에 lockup이 해제가 되기 전에 우리가 수백 프로에서 수천 프로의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게 이 코인 시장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한다면 크게 수익을 내는데 여러분들 혼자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lockup에 대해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요인들과 그 다음에 lockup이 해제가 됐을 때 손실을 방지할 수가 있는 이런 흐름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발판 삼아 여러분들이 저를 이용해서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특히 우리가 연간으로 봤을 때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2025년도에 lockup 해제하는 일정들, 그 다음에 호재에 대한 일정들, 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은요, 제가 전부 다 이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100% 여러분께 돈 들어가는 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top secret으로 저기 정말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수가 있는데 저는 유료 정보들을 받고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한 정보들을 여러분께 풀어서 문자로도 소통방에서도 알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자, 편안하게 그냥 매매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2495에 자, 6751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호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숫자 2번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제 소통방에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자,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이 정보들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다 전달을 해드릴 때, 자, 새벽이 됐던 밤이 됐던 이렇게 정보 전달을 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안전하고 수익을, 고수익을 볼 수 있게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혼자 하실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서, 자, 제가 이런 수익을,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릴 때 정확한 타점을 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 정확히 하락을 하고, 자, 상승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파악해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제가 종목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하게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